아침, 아침, 아침.
뭐? 차돌.
맛있겠다. 까니까.
진짜?
응.
주원아 알파인코스터.
도착! 와, 사람 진짜 많다. 케이블카. 와, 단체 진짜 많아요. 평일인데도 이만큼 많으면 주말엔 더 많겠네. Four.
Four?
Yes.
Where you from?
아, Korea.
Thank you.
<laughs>
가세요, 가세요.
이게 왜 이렇게 빨리 가?
되게 빠르다.
엄청 빠른데? 맞아. 에버랜드다. 우와. 여기는 유럽인가 베트남인가? <laughs> 초점이 없어 왜. 색깔 진짜 예뻐요 지금. 우와. 이것은 가우디? 금리? <laughs>
가우디 한번 갔다 왔다고 아무데나
당연하지.
여기 예쁜 성들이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지금 날씨가 아주 좋아서 나시 입었는데도 안 더워요. 알파인 코스터.
코스2.
응. 재밌겠다. 바나힐에 알파인 코스터가 두 개가 있는데 여기가 2번이에요. 여기 아마 저기 있는 게 1번인 것 같아요. <gasps> 줄 무슨 일이야? 분명 블로그에서 4팀 기다렸다 그랬는데. 45분 실화? 재밌다, 재밌다. 우린 브레이크 하나도 안 잡고 쌩쌩 달리다 진짜 철길 밖으로 떨어질 뻔했어. <laughs> 언니가 계속 이거 안전한 거 맞아? <laughs> 그리고 다시 알파인 코스터를 타러 가요. 지금 로즈 쉬는 시간이라 이따 1시에 다시 와야 돼요. 시간이 있었네. 스타벅스. 로즈 정원인데 로즈가 없는 건에 대하여. 다 시들어 있어, 장미가. 장미 가든이라서 장미가 있나 봐.
저 공연하는 줄 알아, 저 무대에서.
그냥 분수야?
그런가 봐.
신나네. 프랑스 그 자체. 롯데리아. 여기 새우버거가 그렇게 맛있다던데. 이거는 새우버거, 이거는 불고기 버거, 치킨, 이것은 아마 껌땀 같은 그런 거예요. 나 이거 먹는다.
먹어.
완전 맛있겠다. 와, 미쳤는데?
아이, 배부르다. 여긴 판타지 월드예요.
어린이가 되어보자.
좋아. 어? 이거 탈래. 와, 저기도 줄을 한참 서 있네. 딴 거 타러 가자. 저거 타볼까? 근데 지금 먹어서 저거 타면 또 토할 것 같은데. 어린이용 놀이기구인가 봐요. VR인가 봐. 아, 이거 유료네. 돈 내야 돼. 2,500원인데 할래?
아니.
와, 오늘 사람 진짜 너무 많다. 이것도 한 45분 기다려야 되나 봐요. 오, 짱잼.
저거.
재밌다. 에도 뭐가 있나 봐요. 왁스 뮤지엄? 마이클 잭슨. 아, 돈 내야 되네. 밀랍인형 박물관인데 5,000원 내야 돼.
돈 내래? 네.
그냥 가지 말자. 이런 사람들 있나 봐.
여기 구경?
엄마 자석 안 산대? 엄청 많아. 딱히 살 건 없네. 여기 진짜 롯데월드 같아.
완전.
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아, 한 명씩 오는 거야? 줄줄이 소세지네. 얘는 공짜인데?
아, 저거 총 쏘는 거다.
아, 그냥 가자. 지하 3층은 미스테리 월드래요. 여기도 줄 짱 길어. 어, 이거 재밌겠다, 언니.
뭔데?
저거 좀 인정? 완전 재밌어 보이는데? 아, 총 쏘는 거구나. 루나 캐슬. 오, 멋있는데. 이게 루브르를 따라한 무언가인가 봐요. 이것의 이름은 바로 짜부르. 여기 뭔가 진짜 프랑스 느낌이 나긴 나.
밑에 뭔가 레일이 있어.
이거 저거 있잖아. 왜 산악기차 같이 생긴 그거.
아, 스위스에 있는 그거? 아까 위에서 봤던 열차 타러 들어왔어요. 이거 너무 꽁꽁 숨겨져 있어서 사람도 없고 아주 찾기가 힘들어요. 오항롱 드래곤 덴 스테이션으로 가면 됩니다. 여기 진짜 사람 아무도 없어요. 헉, 온다 온다. 대박. 이거 타면 프랑스 빌리지로 간대요.
Thank you. 누가 이거 빌렸어, 정말. 와, 나 저기 맨 앞에 갈래. 이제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 골든브릿지로 가요. 여기 아까 사람 진짜 많았는데 단체 다 빠져서 케이블카 줄도 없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타세요. 완전 쾌적해.
오, 무슨 천국열차야. 오. 예. 이거 봤어, 이거 조각?
대박.
계속 있어. 너무 슬프다, 야. 무슨 내용인지.
엄마 F네.
감수성이. 어머, 섬 이쁘다.
대박. 골든브릿지 도착. 역시 사람이 많군.
그래도 묘하게 틈이 난다 그랬어.
약간 비어있는데? <laughs> 괜찮아, 사진 찍을 수 있겠어. 엄청 크다. 한 10배 정도? 샤리꼬라. 야시장에 왔어요. 헬리오 야시장. 아이고, 기운 세다. 여기서 먹을 수 있나 봐요. 그치만 엄청 덥다는 것. 볶음면인가? 와, 맛있겠다. 와, 맛있는 냄새 나요. 이거 타코야끼야?
어, 나 타코야키 먹고 싶어.
타코야끼 먹을까?
응.
과일도 있네. 헉! 맞아, 떡볶이! 심지어 맛있게 생겼어. 됐어. 우리 이것도 한 개 먹자.
그래. 좀 달라 피자네.
아, 그러네. 야시장 간식. 여기 근데 한국이야, 베트남이야, 일본이야? <laughs>